77페이지 33번 갑니다. 다음 우리말을 영어로 가장 잘 옮긴 것을 고르시오. 그가 집을 나서자마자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1번 The instant he left his home. 그가 집을 떠나자마자 it began to snow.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나왔습니다. 일단 1번에 the instant 나왔습니다. The moment란 것 같습니다. As soon as 되는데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나옵니다. 우리말로 뭐뭐 하자마자, 우리말로 뭐뭐 하자마자. 그가 집을 떠나자마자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1번 맞는 문장입니다. 2번 가볼게요. 일단 2번 그 옆에 써볼게요. 불러드릴게요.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가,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가 주어랑 같으면 생략하고 다르면 소유격으로 쓴다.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가 주어와 같으면 생략하고 다르면 소유격으로 쓴다. 여기 한번 봐볼게요. 나는 반대합니다. To 전사 뒤 ing 나오면 동명사입니다. 나는 거기 가는데 반대한다. 나는 반대합니다. 내가 거기 가는데, 나는 내가 거기 가는데 반대한다. 주어와 전사 뒤 ing 동명사 의미상 주어가 같대. 나는 내가 같은 사람일 때 여기다 아무것도 안 씁니다. 아셨죠? 아무것도 안 쓰면 돼요. 때 나는 반대한다. 그가 거기 가는데, 그가 거기 가는데 반대한다. 전사 뒤 ing는 무조건 동명사예요. 나는 반대합니다. 그가 거기 가는데, 그가 가는 겁니다. 반대는 내가 하고 주어랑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다를 때는 여기 소유격 his 써줘야 돼. 안 쓰면 안 돼. 아셨죠? 나는 그가 거기 가는데 반대한다. 소유격을 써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교재 on leaving home 나왔습니다.
그의 집을 떠나자마자 his home. It began to snow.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주어가 날씨네요. it이 날씨입니다. 전치사 뒤 ing 나오면 동명사예요. 동명사 의미상 주어가 이 주어랑 같을 때 안 쓰는 거예요. 맞아요? 아무것도 없으면 여기 날씨가 생략되어 있다는 건데 말 돼요? 날씨가 그의 집을 떠나자마자 날씨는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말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날씨가 그의 집을 떠나다. 날씨는 집이 없어요. 틀렸어요. 맞아요? 이해를 못합니다. 그의 집 누가 떠날까요? 날씨가 떠납니까? 그가 떠납니까? 그가 떠나겠죠. 그의 집인데 뭐 내가 떠날 수도 없고 그가 떠나겠죠. 이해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거와 이걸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그가 그의 집을 떠나자마자 날씨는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맞아요? 다를 때 무슨 격이 원칙이다? 소유격. 여기다 his 써줘야 돼. 안 쓰면 틀려요. His 써줘야 됩니다. 이해갑니까? 미칩니다. 이해해야 합니다. his를 써야 돼요. 이해가죠? 예, 이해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가 월화 이렇게 이틀간 수업을 나가요. 맞아요? 이틀 나가는데 이틀 나간 다음에 또 일주일 만에 와요. 사실 여러분들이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정확하게 따라올 수가 있어요. 이게. 이해합니까? 이틀 나간 거 갖고 일주일 내내 그냥 복습을 해요. 한 번 보고 또 보고 보고 계속 봐요. 그럼 그 다음에 올 때 앞부분 다 알 거 아니에요. 예습하지 말라 했었어요. 맞아요? 그 다음 또 나갔을 때 앞부분 했던 거 하고 앞부분 나간 거 하고 또 이틀 나간 걸 반복 계속 복습하고 오면 돼요. 이렇게 2개월 가면 앞부분이 완벽하게 되거든요. 이해합니까? 아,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전체가 들어오니까 꼭 그렇게 해야 됩니다. 우리가 또 시작할 때 이거 한 5분 동안 반복하잖아요. 맞아요? 이 반복하는 게 그래도 반복하면 이런 게 있어서 느끼지는 않습니까? 안 느낍니다. 아니, 이런 게 있었구나 이런 느낌은 안 받아요? 안 받으려면 말고요. 근데 같은 것을 반복하면 어차피 그래도 남아요. 반복해야 됩니다. 그리고 3번 가볼게요. Hardly he, 그가 집을 떠나자마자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뭐뭐 하자마자 hardly 나오면 had 주어 pp 맞아요? when이나 before 주어 과거 맞아요? 예. Had가 빠졌네요. He 앞에 had가 빠졌네요.
4번 no sooner had 주어 pp than 주어 과거. 역시 no sooner가 나와도 had 주어 pp. Had를 써줘야 된다. Had. 없네요. 틀렸습니다. 34번 갑니다. 다음 중 문법적으로 어색한 부분을 찾으시오. Although 비록 내가 지난 9월달부터 그 나라에서 살고 있지만 내가 여전히 미국 음식에 익숙해지는 데 애를 먹었다. Although가 품사 뭡니까? 접속사. 접속사 뒤에는 주어 동사 나와요. Have pp 현재 완료가 나오면 뒤에는 뭐 나온다? Since 과거. For 기간 이렇게 나오겠죠. 지난 9월달 과거입니다. Since가 돼야 돼요. 절대로 현재 완료는 after랑 쓰이지 않아요. 틀렸습니다. 미국 음식에 익숙해지는데 애를 먹었다. Have trouble in ing나 with 명사. In ing는 생략할 수 있는데 뭐뭐 하냐고 애를 먹다 고생하다. 애를 먹다 고생하다. 그러죠. 한국어는 정말로 무서운 말입니다. 두 사람은 이해를 못하네요. 뭐뭇에 익숙하다. Get used to. Ing 명사. 뭐뭇에 익숙하다. 그 다음 35번 갑니다. 다음 중 문법적으로 어색한 부분을 고르시오. The original phonograph 원래 축음기는 실린더를 가지고 있었다. Around which tin foil is wrapped to catch the sound vibration 나왔습니다. 소리의 진동을 막아주기 위해서 은박지가 감싸져 있는 실린더를 가지고 있었다. 앞에가 주어, had가 동사네요. 그 다음 which가 접속사고 주어 is가 나왔는데 원동사가 과거일 때 접속사의 동사는 뭐로 쓴다? 과거나 과거 완료. 맞아요? 네. Is입니까? Was입니까? Was. Was가 돼야 됩니다. Was.
넘어가서 36번 갑니다. 다음 중 문법적으로 어색한 부분을 찾으시오. It does seem strange to think. 생각하는 것은 이상한 것처럼 보인다. A century and a half ago, 1세기 그리고 50년 전, 150년 전에 공룡이 haven't quite known, 알려져 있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이상한 것처럼 보인다. So far as man was concerned at that time. 그 당시에 인간에 관한 한 그 당시에는 there were no 없었다. 공룡은 없었고 there was not even 심지어 the concept, 공룡이라는 컨셉 개념조차도 없었다. 일단 1번 갑니다. I think so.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I do think so. 그렇게 생각한다. 긍정문에 동사 앞에 do를 쓰면 동사 강조입니다. think 강조가 되는 거죠. 여기서 또 does seem이 나왔습니다. seem을 갖다 강조하는 겁니다. 이해갑니까? it은 가주어, seem이 강조된 겁니다. 긍정문에서 동사 앞에 do를 쓰면 동사 강조, seem이 이형식. 이형식 동사 뒤에 보로서 형용사, strange가 형용사입니다. it은 가주어, to think가 진주어. that이 나왔습니다. 150년 전 ago가 나오면 무조건 동사 과거라 했어요. 맞아요? 현재 완료 안 돼요. Ago가 150년 전이 과거입니다. 과거 표시부사 동사 무조건 과거가 돼야 돼요. have been이 아니라 were가 됩니다. Ago가 언제 ago 나오면 무조건 동사 과거예요. 딱 한 가지 언제만 현재 완료예요. Since랑 쓰였을 때만 현재 완료예요. 맞아요? Since가 나왔을 때만 현재 완료고 ago는 무조건 과거가 됩니다. 답 3번 됩니다. 37번 갑니다. 다음 중 문법적으로 어색한 부분을 찾으시오. Before 뭐뭐 전에 1970년 이전에 많은 기술학적 발전이 이루어졌다. In the field 분야, 컴퓨터 공학 분야에서. 그리고 그것이 result in 초래했다. 더 효율적인 컴퓨터를 초래했다. 1970년 이전에 before 나왔습니다.
여기가 부사구인데 1970년이 과거예요. 과거보다 그 전이네요. 과거보다 그 전, 과거 완료가 되겠죠. 맞아요? 많은 기술학적인 발전이 나왔습니다. Advance. 몇 가지가 주어인데 그 다음에 have been made 나왔습니다. 과거보다 그 전은 과거입니까? 현재 완료입니까? 과거 완료입니까? 과거보다 그 전은 과거 완료가 돼요. 맞아요? 1970년 과거보다 그 이전, 과거보다 앞서는 거, 과거 완료. 이 과거 완료가 돼야 돼요. Have been이 아니라 had been이 될 것 같습니다. Had been made. 답은 여기서 2번이 되는데 1번 갑니다. 많은 나왔습니다. Many가 많은 이고 a few가 약간 있는 이고 few가 거의 없는 셀 수 있는 명사랑 씁니다. Much가 많은 이고 a little이 약간 있는 이고 little은 거의 없는 셀 수 없는 명사랑 씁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셀 수 있는 명사 없는 명사 구분이 어려운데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많은 이고 약간 있고 거의 없다는 얘기지 한 게 아니거든요. 이 뒤에는 다 복수명사 나와요. 무슨 명사? 복수명사. 복수명사 나오면 이걸 쓰면 돼요. 많은 약간 있고 거의 없다는 얘기지 셀 수 없는 명사는 복수형이 없어요. 이 뒤에는 다 단수명사 나옵니다. 단수명사 나오면 이걸 쓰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교재 많은 발전, 여기서 advance s가 붙었거든요. 맞아요? 그러면 many 쓰는 게 맞아요. 복수가 된 거니까 many가 much 쓰면 안 된다는 얘기 아셨죠? 이렇게 구분하시면 됩니다. 37번에 답 2번 됩니다. 그 다음 옆으로 건너가세요. 39번 가볼게요. 다음이신 부분이 문법적으로 어색한 것은 I thought 나는 생각했다. This moment 이 순간이 도래했다라고 생각했다. 그리고 갑자기 I had noticed 나는 알게 되었다. 내 앞에 아주 다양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다양한 모습을 보게 되었다. 이것은 쉽지가 않는 문제네요. 일단 I thought 나는 생각했습니다. I가 주어고 thought 생각했다 동사 과거.
그 다음 뒤에가 but이 나왔네요. And나 but이나 or를 갖다 등위 접속사라래요. 등위. 반드시 앞뒤 위치가 같아야 돼요. 앞이 과거면 뒤에도 과거로 쓰는 게 좋아요. 뒤에가 I had noticed 나왔습니다. I noticed 있죠. 과거로 쓰는 게 좋아요. 앞이 과거면 뒤에도 과거, 앞이 과거면 뒤에도 과거. 앞뒤 같아야 되겠죠. 39번에 답 4번 됩니다. 40번 갑니다. 다음 이신 부분 중 유사한 뜻을 가진 것은 he 그가 hit on 오랫동안 생각한 후 그 대답이 문득 떠올랐다. 주어가 사람이 나오면 hit on, come upon, on이나 upon은 같은 건데 목적어 사물, 뭐뭐가 누구누구에게 문득 떠오르다. 주어가 사물이 먼저 나오면 occur to가 나오고 strike가 나왔을 땐 to가 붙지 않습니다. 목적어 사람, 뭐뭐가 누구누구에게 문득 떠오르다. 뭐뭐가 누구누구에게 문득 떠오르다. 지금은 주어가 사람이네요. Come upon이 맞습니다. 문득 떠오르다. 41번 갑니다. 다음 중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문항을 고르시오. He had been boasting. 그가 so much 너무나 많이 자랑해서. So that 결과 부사절 너무 뭐뭐해서. 그가 너무나 많이 자랑해서 How well he had done in his examination. 그가 그의 시험을 얼마나 잘 치렀는가에 관해서 너무나 많이 자랑을 해서 he 그가 was naturally 당연히 looking very 매우 뭐뭐뭐뭐하게 보였다. After hearing he had failed. 그가 시험에 떨어졌다라는 소리를 들은 후 매우 뭐뭐뭐뭐하게 보였다. 시험 잘 봤다라고 온 동네 자랑하고 다녔는데 떨어졌어요. 그러면 어떤 느낌을 보입니까? 4번은 곤란합니다. 우울한 풀이중은 답 2번 되겠죠. 맞아요? 시험 잘 봤다고 자랑하고 다녔는데 떨어졌어요. 그럼 우울하게 보이겠죠. 답 2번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서요. 그 뒤에는 내일 할 텐데요. 오늘 했던 것을 몇 가지만 한번 반복 한번 해볼게요. 아주 핵심만.
현재 완료, 현재 진리일 때 누구나 인정하는 것, 지구는 둥글다. 누구나 인정하는 것은 시제를 뭐로 쓴다? 현재 시제. 시간 조건 표시 부사에서 미래 써요, 못 써요? 못 써요. 현재가 미래 대신에 써요. 맞아요? 명사절에서 미래는 미래로 씁니다. 맞아요? 부사절과 명사절은 뭘 갖고 구분한다? 앞에 동사, 타동사면 명사절, 완벽하면 부사절. 맞아요? 현재 완료, 절대로 무슨 표시 부사와 쓸 수 없다. 과거 표시 부사. 맞아요? Since 앞에는 뭘 씁니까? 현재 완료. 뒤에는 과거. For 앞에 현재 완료. 뒤에는 기간. 맞아요? 그 다음에 when은 의문문에서 절대로 뭐랑 쓸 수 없다? 현재 완료. 맞아요? Have gone to 주어 몇 인칭? 3인칭. 현재와 관련된 기간은 현재 완료. 과거와 관련된 기간은 과거 완료. 미래와 관련된 기간은 미래 완료. 그 다음에 ago가 나오면 동사 무조건 과거예요. 언제 현재 완료랑 써요? Since 나왔을 때. 맞아요? 과거보다 하나 앞서는 거 뭐로 쓴다? 과거 완료. 맞아요? 뭐뭐 하자마자 구문이 있어요. No sooner, had 주어 pp, than 주어 과거. Hardly, scarcely, had 주어 pp, when이나 before 주어 과거. 맞아요? 그 다음에요. 진행형에 쓸 수 없는 동사들 see, hear, have, belong to, resemble 진행형에 못 써요. 맞아요? Have나 belong to, resemble은 무슨 태도 쓸 수 없다. 수동태. 맞아요? 원 동사가 과거일 때 접속사의 동사는 반드시 뭐로 쓴다? 과거나 과거 완료. 맞아요? 요까지 하는 게 오늘 핵심이 될 것 같아요. 내려올 때 지난번 했던 거하고 오늘 했던 핵심만 다시 한번 꼭 보고 왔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